Welcome back 여러분, 다시 Auto garage 채널로 돌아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많은 자동차 애호가들이 기다려온 이천이십육 아우디 모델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독일 프리미엄 브랜드 아우디가 선보이는 이번 신형 모델은 혁신적인 디자인과 첨단 기술을 통해 한 단계 더 진화한 럭셔리 드라이빙 경험을 선사합니다. 아우디의 전통적인 디자인 철학인 세련됨과 미래적인 감각이 결합된 외관은 보는 순간부터 압도적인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전면부는 더욱 넓어진 싱글 프레임 그릴과 날카롭게 다듬어진 매트릭스 엘이디 헤드라이트가 장착되어 한눈에 아우디임을 알 수 있게 합니다. 공기역학적 설계가 적극적으로 반영된 차체 라인은 주행 효율성을 높이는 동시에 역동적인 실루엣을 강조하며 강렬한 인상을 남깁니다. 측면의 볼륨감 있는 라인과 대형 알로이 휠은 고급스러움과 스포티함을 동시에 표현하고 후면부 오엘이디 테일램프는 디지털 패턴을 통해 미래지향적 이미지를 완성합니다. 실내 공간은 아우디 특유의 미니멀리즘과 첨단 기술이 조화를 이룹니다. 대시보드는 풀 디지털 클러스터와 대형 오엘이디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로 구성되어 있으며 햅틱 피드백을 지원하는 터치 인터페이스는 직관적인 조작감을 제공합니다. 최고급 나파 가죽과 천연 원목 소재가 적용된 인테리어는 장인의 손길을 느낄 수 있을 만큼 정교하게 마감되어 있습니다. 넓어진 휠베이스 덕분에 이열 승객들도 여유로운 공간을 누릴 수 있으며 프리미엄 오디오 시스템과 조명 ambient light가 탑승자에게 특별한 분위기를 선사합니다. 파워트레인 역시 큰 변화를 맞이했습니다. 이천이십육 아우디는 내연기관뿐만 아니라 전동화 모델 라인업을 대폭 강화했습니다. 특히 신형 전기차 버전은 한 번 충전으로 약 칠백 킬로미터 이상 주행이 가능하며 초고속 충전 시스템을 통해 단 십오 분 충전으로 삼백 킬로미터 이상 주행할 수 있는 능력을 갖췄습니다. 또한 사륜구동 콰트로 시스템과 함께 지능형 주행 보조 기술이 적용되어 도심 주행부터 고속 주행까지 안정성과 다이내믹을 모두 충족합니다. 전통적인 가솔린 터보 모델은 고출력 성능과 효율성을 동시에 갖추며 드라이빙의 즐거움을 놓치지 않았습니다. 안전 및 편의 기술 또한 눈여겨볼 만합니다. 아우디의 최신 자율주행 보조 시스템이 적용되어 레벨 삼 수준의 반자율 주행이 가능하며 차선 유지 보조, 적응형 크루즈 컨트롤, 교통 혼잡 보조 시스템이 한층 더 정교하게 발전했습니다. 운전자가 필요시 언제든 제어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안전성을 극대화했으며 에이아이 기반 학습 시스템이 운전자의 습관을 파악해 맞춤형 주행 경험을 제공합니다. 연결성 측면에서도 이천이십육 아우디는 탑승자에게 새로운 차원의 경험을 제공합니다. 차량 내 인포테인먼트는 파이브지 네트워크와 완벽히 호환되며 클라우드 기반 업데이트를 통해 항상 최신 상태로 유지됩니다. 또한 음성인식 비서 기능이 강화되어 운전자와 차량 간의 소통이 더욱 자연스럽고 스마트폰과의 연동도 완벽하게 이루어져 디지털 라이프스타일과 seamlessly 연결됩니다.
이천이십육 아우디는 단순히 이동수단이 아니라 럭셔리와 혁신을 동시에 추구하는 새로운 시대의 아이콘이라 할 수 있습니다. 외관과 내관의 조화로운 디자인, 고성능 파워트레인, 최첨단 안전 시스템, 그리고 지능형 connectivity까지 모든 면에서 한 단계 진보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우디가 지향하는 미래는 단순한 기술적 진보가 아니라 사람 중심의 드라이빙 경험을 구현하는 것인데, 이번 모델이 그 철학을 완벽하게 담아내고 있습니다. 오늘 Auto garage에서 소개해드린 이천이십육 아우디는 여러분의 기대를 충족시키기에 충분한 차량이라 확신합니다. 곧 도로 위에서 이 아름다운 모델을 직접 만나보실 수 있을 것이며, 그 순간 여러분은 아우디가 왜 세계적인 브랜드인지 다시 한번 느끼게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Auto garage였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더욱 흥미로운 자동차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